법정관리 절차를 밟고 있는 홈플러스가 결국 15개 점포를 폐점하기로 했습니다. 홈플러스는 수원 원천, 대구 동촌, 부산 장림, 울산 북구, 인천 계산 등 5개 점포를 오는 11월 16일 문 닫기로 했습니다. 나머지 10개 점포도 내년 5월까지 순차적으로 폐점합니다. 폐점 사유는 임대료 협상 결렬입니다. 해당 점포들은 매년 700억 원 넘는 임대료를 내면서도 연간 800억 원의 영업 손실을 기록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홈플러스는 회생법에 따른 계약 해지권을 근거로 폐점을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남은 계약기간 임대료는 손해배상 배상금으로 청구가 되지만 이 법원의 판단에 따라서 감액이 될 전망입니다. 폐점으로는 직영 직원들은 다른 점포로 전환 배치되거나 퇴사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미 최근에 부천 삼동점과 대구 내당점에서는 수십 명이 회사를 떠났습니다. 지역 상권과 임대 점주들의 반발도 거셉니다. 인테리어 비용과 원상복구 부담 그리고 생계 대책이 발등의 불로 떠올랐습니다. 노조 측은 폐점 과정에서 피해가 고스란히 노동자와 점주, 채권단의 전가가 된다며 이 법정 관리인 교체를 요구했습니다. 홈플러스는 원상복구 비용을 면제해주겠다고 밝혔으며 조기 M&A 성사가 회생의 유일한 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오는 2027년까지 홈플러스 대형마트는 현재 123개에서 102개로 줄어든 예정입니다. 한국형 대형마트 1세대로 꼽히던 홈플러스의 위기가 점점 현실화되고 있습니다.